들어오니까 생겨.
아, 진짜?
어. 내가 그래서 내가 괜히 그 얘기한 게 아니야.
아, 변화 왜
5번 누구야?
나 하나.
5번 대기. 아야, 이거 준비해 일단.
5번 채시.
3, 3, 4, 5.
되긴 해야지. 무한대 명신아.
되긴 하지. 근데 아직 나갈 수가 없잖아. 근데.
나이스 볼보이!
야, 너 가만히 있지 말라고. 야, 저 대가리 존나 큰 거.
감독 왜 이렇게 많았냐?
그렇지, 막아주라, 막아주라, 가! 빨리 가! 돌아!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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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,
돌아, 돌아, 돌아, 돌아, 돌아! 준영이 형, 돌아, 돌아, 돌아!
한 발!
나이스 백!
몇 점이 포인트예요?
아, 7점인가 10점. 아, 괜찮아, 할 수 있어.
파이팅! 제가 가자!
밥 먹으러 가자. 고기 맛있어, 고기 맛있어 진짜. 그러니까 음식만 안 흘리면 돼.
야, 그 뭐지? 빠바! 빠! 이채원!
맞다, 맞다.
이채원!
조스컵 안 들어와.
누구야 저? 아, 민성이 형 민성이 형!
최민성!
민성이 형 왜 이래? 정신 차려!
빠른 공 던진 애들한테.
형 거시작.
안타!
최민성!
안타!
최민성!
안타!
최민성!
화이팅!
형! 하나 치자! 홈런! 오! 야! 갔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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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어!
아니! 빨리 가! 이거 빨리 가!
안 돼, 야. 여기서 점수 많이 뽑아놔야 돼. 그래야 나중에 득실차에서 저 유리하지.
바로 콜드 게임 나면은.
아니야.
나이스 나이스!
그럼 3회까지 예를 들어 뭐 15점을 냈어. 그럼 득실차 15점 이기면 되는 거야.
근데 지금 7점 낼 것 같은데 보니까.
그럼 7점
야, 7점.
그러니까 우리 계속 최대한 많이 뽑아야 돼.
지금 많이 뽑아야 돼.
나 말했잖아, 만년.
건우야, 넘기자!
나이스!
빨리 바꿔놓은 거 생각해. 빨리 바꿔놓? 건우 누구 할래? 건우 응원가 생각해.
김유진?
안타!
안타! 안타 날려버려!
대신고에 바꿔놓.
안타! 안타 날려버려! 대신거에 바꿔놓! 안타!
화이팅!
건우야, 볼넷도 좋다. 볼 많이 봐야 돼.
좋아 좋아, 지금 너무 좋아.
아이! 아.
그렇지!
준영이
위박 출격 준비.
아, 안 돼, 진짜 진짜 될 것 같아.
이거 0%
진짜 해야 돼, 너네.
알 거야.
나 나가냐?
아끼는 게 나을 수도 있는데 이거.
아씨, 아, 싫은데 그건.
부산 때 올려야 되는데. 에이! 너무 좋아.
원래 뛰어도 되잖아.
빨리 비싸 귀여워.
9번.
뒷발 뒷발.
9 9 9 9 9 9 9 9.
야, 이거 야 가려준다.
지금 7번 7번.
준영아, 준비해 준비.
나 이번엔 친다. 많이 봤다. 처음에.
야, 이제는
2대5다 2대5!
2대5다! 야, 준영 넘긴다. 야, 넘긴다.
진짜 넘길 것 같아.
넘긴다.
2대5다 2대5!
어퍼스윙! 어퍼스윙!
아, 형! 한가운데잖아, 한가운데.
야, 하나 쳐 똑딱이.
야, 준영 벌써 홈런 넘어갔어, 넘어갔어.
갔어, 갔어, 이미 갔어.
저 폴대 맞췄어, 지금!
야, 98m.
준이! 준이!
준이!
야, 형 힘들어.
저기 또 받아. 준비해라. 준영 넘어갔어 지금. 아, 왜 안 쳐?
가만히 있어. 형, 뭐 하는 거야, 이게 지금?
과감하게 해요, 그냥.
형!
잘 쳤잖아.
형! 폴대 맞췄다고 이미 지금! 뭐야, 이게 지금? 어?
전광판 갔다 그냥.
왜 이렇게 앞에서 치냐고. 그렇네. 왜 이렇게
민성이 형 넘긴 줄 알았는데. 아.
아, nice! 굿보기! Nice good eye!
준이 형 넘겨야 돼. 준이 형 넘겨야 돼.
가세요!
우리 득실차도 생각해야 돼.
여기서 이거 하나가 들리길래.
왜 이렇게 슈퍼야?
아 방금 배트 안에 맞아가지고.
오! 안타야.
Nice!
돌아 돌아 돌아. 민성이 형 귀여우는데도 저 들어와. 야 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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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
아 민성이 뭐야 홈런인 줄 알았어.
Nice nice nice. 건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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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어.
건어 건어 건어.
싹쓸이!
싹쓸이! 싹쓸이 쳤어? 와.
아니 안타는 싹쓸이 아니네.
그래 만약 1회 10점 내면 게임 끝이야.
안 된다.
그러면 4회까지 우리 20점 내도 7차 20점
3회도 있잖아. 3회도 있잖아. 3회 10점 차잖아. 4회 7점 차.
오케이 good eye.
1회 끝나는 거 없어요?
그건 안 되지.
그럼 3회까지 10대 0이면?
10대 0이면 그러면
끝나는 거죠.
아니 그 내가 본 건 4회 7점인데.
우리 여기서 7점 이상 내면 끝나는 거야?
모르겠어. 4회까지 한다던데. 야 그러면 나 오늘 들어가는 거야?
야야 최대한 많이 뽑아. 그냥 폴드고 뭐고 그냥 많이 뽑아.
야 20점 내 20점. 야 여기서 공격만 하다 끝나자.
여기서 대출 많이 하면
카메라 가리지 마. 카메라 가리지 마.
야 다 들어와봐요.
대출 많이 하면.
야 대기 타서 빼고 들어와봐.
야 다 들어가.
나 가야 돼.
너다.
줄리아!
야 안 보여 안 보여.
박혜민이다 박혜민!
아 박혜민!
야 역시 확실히 똑딱이.
이대호가 도루했다! 아니 근데 너무
민성이가 너무 넘겨갔다.
너는 안 돼. 아니 준혁이 형이
너는
안돼 안돼. 야야 강공전환. 그렇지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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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.
박혜민
너무 멀어 너무 멀어. 아 이러면 나 오늘
파이팅!
응원 더해 응원 더해.
준영아 배트. 저기 하나 아니야? 저기 충청도요. 안 다치면 파도 타기에 있다.
아 미치겠다.
아! 전원 출루.
걸어가자.
준석아. 야, 1회 7점이 계속 콜드게임 아니야?
아 아니잖아.
투수도 뭐 아무것도 못하다가. 있는데.
근데 다 60대만 바꿀 것 같긴 한데. 그러니까 왜 60점인데 가만히 있어? 투수가 없는 거 아니야? 없는 거야, 없는 거야.
1부터 바꾸기에는 좀 그렇지.
멀리 쳐야 돼. 중견수 합치면은 준이 죽어.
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?
득점 혹시 모르니까. 어이! 시야가 흔들려, 시야가 흔들려!
주장아!
네, 여기서 안 보이게. 아, 바꾸네.
아, 바꾼다, 바꾼다.
바꾼다.
쳐도 나가잖아. 야야, 김정원 4번 타자 나간다 오늘.
두 개다, 두 개.
타자 나오니까 투수를 바꾼다.
한 바퀴 돌았잖아.
바꿨네.
바꾼 거야?
바꿨어? 준성아! 뭐해 많이 봐, 뭐해.
아, 이승원, 김민정 풀어.
야야야, 글러브 있어. 캐치 글러브.
서 있을 필요가 없어. 양동현 모습.
오이.
좋은데?
갑자기 빨라졌어. 야야야. 눈속임인가?
나 저 어차피 난 다 풀었어. 유지만 하면 돼 이제. 괜히 저기서 힘 빼면 안 된다. 야, 강정이 나타났다. 야야야. 야, 이준석이라는데? 이준석, 서. 이준서야. 이준석? 니네 반에 있잖아. 이준석. 그러니까 니네 반에 이준석. 내 짝꿍이야. 전민 출신, 전민 출신.
가자 가자.
미치겠다. 현내동.